안녕하세요. 18편의 첫 번째 곡을 오늘은 리듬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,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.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시요 아아아멘. 네, 여러분 너무 잘하셨습니다. <laughs> 박수 쳐드릴게요. 점점 늘어서 막 노래도 잘하시고 리듬치기도 잘하시는 게 막 보여지는 것 같아요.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하고요. 건강 잘 챙기시고요. 그리고 우리가 살아있다는 거, 들을 수 있다는 거, 볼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얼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. 갑자기 안면마비가 온 사람이 있었어요. 네, 눈도 못 움직여서 눈이 이렇게 감아야지 잘 수 있는데 이걸 못 감는 거죠. 그러니까 얼마나 아프겠어요. 그리고 밥도 제대로 먹을 수가 없죠. 입이 이만큼 돌아갔으니까. 그걸 보면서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아픈 걸 보면서, 아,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고, 네, 눈도 깜짝깜짝 할 수 있고, 그리고 잘 때 눈을 감을 수 있고, 밥을 먹을 때 씹어 먹을 수 있고, 이 모든 게 정말 은혜이구나. 아, 정말 너무 감사하구나. 근데 우리는 그런 거를 닥치지 않으면 그걸 감사하게 생각을 하지 않잖아요. 그쵸, 여러분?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모든 것을 다 잃었지만 물질적인 거, 저는 정말 막 아우디도 몰고 다니고 신형차가 <laughs> 나오면 항상 뽑아서 <laughs> 몰고 다니고, 네, 뭐 물질적으로는 어렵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. 제가 뭐 누군가를 맛있는 거 사주고 싶으면 뭐 제가 많이 쏘기도 하고, 그러다가 어쨌든 이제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이 있잖아요. 물질적인 게 다 없어져 버렸죠. <laughs> 저한테 재산이라고는 집도 없어지고 차도 없어지고 주변 사람들도 다 없어지고, 네, 그런 상황을 겪었을 때 사람들은 참 힘들잖아요. 그쵸, 여러분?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. 근데 이제 그 순간에, 아, 하나님을 만나고 난 뒤 저는, 아, 내가 가진 게 뭘까, 나누면서 살 수 있는 게 뭘까, 아, 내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도 너무 감사한데 내가 가진 재능을, 많은 사람에게 나누고 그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.
네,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도 지금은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너무 감사하고. 네, 그래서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는 시간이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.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실 <laughs> 동대문에서 열심히 지금 근무하고 계신 우리 사장님, 네, 70이 넘으셨지만 열심히 또 배우시고 들으시고, 네, 유튜브 들어가는 거 배우셔가지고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, 여러분 모르시면 이제 배우셔야 됩니다. 저도 유튜브는 왕초보잖아요. 근데 열심히 배우면서 지금 썸네일이라는 것도 이제 막 배워서 표지도 하고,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전달하고 싶어서 <laughs> 자막하는 것도 배웠어요. 이제 조만간 글씨도 이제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이렇게 자막이 뜨게도 <laughs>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도 구독, 좋아요를 누를 줄 모르는 사람은 배우셔야 됩니다, 여러분. 네, 하실 수 있습니다. 누구나 다 배우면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자, 새 노래도 배우고 있는데 뭘 못하겠습니까? 여러분 응원하고요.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